네, 황희찬이 아닌 황예찬 전도사입니다. 어, 목사님들이 나오실 때 이렇게 한 번도 박수를 쳐주신 적이 없는데 가장 어린 영아부를 맡는 제가 나왔다고 박수를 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 장으로 망설일 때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리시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미디안 광야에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오늘 왜 뜨거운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고 있을까요? 젊은 시절 이스라엘 백성을 자신의 힘으로 구하기 위해 사람을 죽입니다. 근데 그 일로 말미암아 이제 모세가 죽게 되니 모세는 미디안 광야로 도망치게 됩니다. 그곳에서 제사장 이드로의 딸들을 만나게 되고 그중 십보라라는 여인과 함께 결혼을 하여 가정을 꾸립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이제 모세는 팔십 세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애굽의 왕자의 모습보다는 양을 치는 목자의 모습이 더 어울려 보입니다. 어느 날 모세는 평소와 같이 양떼를 몰다가 오늘 하나님의 산인 호렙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때 아주 멀리 저기서 아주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바로 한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데 글쎄 그 나무가 사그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신기하고 놀라운 광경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한 발짝 한 발짝 가까이 갑니다. 그때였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누군가 자신을 부르는 목소리에 모세는 깜짝 놀라게 됩니다. 한 번 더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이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신을 벗어라. 아, 오늘 모세를 찾아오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애굽 땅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모세를 부르신 겁니다. 칠 절을 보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더 나아가 구 절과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모세를 부르십니다.
근데 모세의 얼굴에는 두려움이 가득합니다. 우리 함께 십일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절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에서 이스라엘 인도하여 내리이까. 그의 대답에는 두려움과 걱정이 묻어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모세는 이미 자신의 젊음, 애굽의 왕자였던 명예, 자신의 능력, 모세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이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모세가 자신이 누구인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합니까? 라는 질문에 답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자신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냅니까? 라는 그 걱정에 하나님은 꾸짖지 아니하십니다. 그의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을 감싸주시고 내가 함께 있을 것이다. 아, 하나님은 모세에게 능력을 요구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저 모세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여전히 걱정합니다. 십삼 절을 한번 살펴볼까요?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모세가 이제 무엇 때문에 걱정을 합니까? 이제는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인정하지 않을까봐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니 모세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 믿음이 연약해 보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 모세는 버거워 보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하나님은 걱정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밝혀주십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도 말씀해 주십니다. 모세가 출애굽을 하며 겪게 될 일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빈손이 아닌 은과 금, 좋은 옷가지들을 가지고 출애굽을 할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 우리도 때론 모세처럼 망설입니다.
젊은 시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힘으로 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당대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왕자로 살았기에 남들보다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모세는 실패했습니다. 그가 도망친 미디안 광야와 사십 년이라는 시간은 모세를 그저 양을 치는 늙은 목자로 만들었습니다. 모세는 더 이상 힘이 없습니다. 그로 인해 모세는 자신감도 사그라들었습니다. 이제 그에게는 걱정과 두려움이 앞설 뿐입니다. 그렇게 실패한 모세에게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근데 모세는 망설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진 않으신가요? 이러한 모세의 망설임처럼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도 망설일 때가 있진 않으신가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많이 불러주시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국내 씨더블유티에, 앞으로는 교회 씨더블유티 자리에, 언젠가는 해외 씨더블유티의 자리에, 누군가는 목자의 자리에, 누군가는 교사의 자리에, 누군가는 섬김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그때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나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나는 아직 부족한 사람인데, 이러한 마음이, 이러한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망설여질 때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영아부 전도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기를 키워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제 주변에 아기를 낳았던 사람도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렇게 아기와 연관되어 있지 않는 제가 이 삼호교회 영아부의 이력서를 낼 때 가장 먼저 든 생각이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과연 아이들과 함께 지낼 수 있을까? 아이들을 잘 돌볼 수 있을까? 더 큰 문제는 이 아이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을까? 제 안에 있는 모세가 저를 망설이게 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마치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처럼 망설이고 주저하고 한 발 내딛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부족할 때, 내가 연약할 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주시는 두 번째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라 라고 말씀하실 때 모세는 내가 누구이길래 그들을 인도하여 내리이까 라고 되묻습니다.
모세는 지금 걱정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저 모세는 아무것도 없는 초라한 목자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한때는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왕자의 왕자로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내가 이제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나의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수 있을 것 같았던 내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게 무너진 마음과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되묻는 겁니다. 내가 누구이길래? 내가 누구이길래 그들을 인도하여 내리이까? 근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정답을 알려주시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십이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모세가 어떤 사람인지 답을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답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나의 부족함 때문에, 나의 연약함 때문에, 나의 상황과 환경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것이 너무나도 버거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여러분, 이 함께한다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 모세는 자신의 현실 앞에 부딪혀 넘어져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현실 앞에, 우리의 상황 앞에 무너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한 부르심 앞에 우리는 망설입니다. 우리는 두렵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의 현실이 아닙니다. 나의 상황과 환경도 아닙니다. 나의 능력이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오늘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다면 내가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그렇습니다. 오늘 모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바로 스스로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단어는 히브리 원문을 보면 미완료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즉 이 단어는 끝나지 않고 계속 계속 반복되는 단어를 의미합니다. 즉 이 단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하나님을 그냥 그저 그런 하나님으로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엔 보이진 않지만 어제도 존재하시며 오늘도 존재하시고 앞으로도 존재하실 실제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이, 그 전지전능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함께한다의 진정한 의미는 나의 능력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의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의 상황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을 필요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 또한 필요하시지 않습니다. 그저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너를 보지 말고 나를 보아라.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에 있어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부족함과 연약함으로 인해 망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세 번째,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내려놓아야 합니다. 지난주 금요일 금요철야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 성경에서 말하는 진실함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진실함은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모든 것을 고백하는 것임을, 나의 모든 죄를, 나의 모든 연약함을, 나의 모든 부족함을 있는 그대로 숨김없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진실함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모세의 진실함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모세를 바라볼 때 믿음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모세는 그 누구보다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실 때 가장 먼저 시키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네 신을 벗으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왜 신을 벗으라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고대 중동의 문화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신을 벗는다는 것은 상대방을 존경하고 경외한다는 의미입니다. 즉, 모세는 자신의 신을 먼저 벗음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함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자신을 내려놓고 있는 모세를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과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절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을 무엇이냐 하리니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오늘 모세는 자신의 연약함을 부족, 연약함과 부족함을 내려놓고 누구에게 여쭤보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모세는 다름 아닌 하나님께 진실하게 여쭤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누구이길래 이 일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뭐라고 소개해야 하겠습니까? 과거의 모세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의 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모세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말이죠. 우리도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에 있어 두렵고 막막합니다. 도와주세요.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어쩌면 믿음이 없어 보일 수는 있으나 이러한 솔직한 믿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진실함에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고백합니다. 그러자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획을 듣게 됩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 가서 애굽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히브리 사람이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지만 이들이 가, 바로 광야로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손을 들어서 애굽에게 여러 이적으로 애굽을 치신 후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이러한 계획을 모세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출애굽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빈손으로 가지 않습니다. 은폐물, 금폐물, 그리고 여러 가지 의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이처럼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 앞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 나의 두려움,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나의 연약함과 솔직함을, 연약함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한다면 하나님은 그 어떤 고백보다 기쁘시게 받으십니다. 또 한 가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나아갈 곳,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분과 함께하는 우리의 인생의 길은 고난의 길이 아닌, 막막한 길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길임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때론 모세처럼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망설일 수 있습니다. 나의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며 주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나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나의 부족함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진실한 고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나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망설임보다 두려움보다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며 은혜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이 사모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